답별이 떴다! 안녕하세요. 산타는 교육 강사 답별 심의호입니다. 제가 전하는 장애인식개선 교육의 주된 메시지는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자입니다. 더불어 함께. 저는 남다른 두 여자의 별다를 것 없는 여행이라는 슬로건으로 단무지 프로젝트 동행을 실행하고 있습니다. 여행 메이트인 휴먼에이드 포스트 김민진 기자와 월 1회 취재 여행을 동행하고 있답니다. 장애인식개선 교육 전문 강사와 발달장애인 기자인 남다른 두 여자의 여행기. 함께 소소한 여행을 즐기며 성취를 얻고 다름이 불편하지 않도록 여정을 기획하고 체험의 기회를 누릴 수 있음을 알리고 싶었답니다. 지속 가능한 상생의 기회, 상생의 현장을 만들기 위한 소소한 실천을 함께 고민하고 찾아가는 생동하는 동역자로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